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으로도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눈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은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효다 예수의 공로. 아멘. 415장, 415장, 415장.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볕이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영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 없는 영광은 십자가. 2절입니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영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 없는 영광은 십자가 뿐이라. 아멘. 이 가사가 굉장히 도전적이에요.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말씀 봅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 에베소서 4장 26절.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 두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에베소 4장 26절 27 시작. 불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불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 로버트 그린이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화는 다른 사람에게 해를 주지만 실제로는 자기 자신에게 가장 큰 해를 끼친다. 맞는 말이죠. 야고보서 말씀이죠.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잠언 말씀이죠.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문제는 이 분노를 다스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 나는 평생 살면서 화를 한 번도 내본 적이 없다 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 아니면은 나는 지금까지는 좀 내긴 했는데 앞으로 죽을 때까지 다시는 분노하거나 화를 내는 일은 내 삶에 안 나타날 것 같다 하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가능합니까? 솔직히 남편 볼 때 화 나잖아요, 그죠? <laughs> 굳이 아멘 안 해도 돼요. <laughs> 때로 아내 볼 때 화날 때 있잖아요, 그죠? 저 있겠어요, 없겠어요? 예. 애들, 자녀들 볼 때도 사실은 화날 때 있어요. 사랑하는데 분명히 나한테 소중하고 귀한데 화날 때 있단 말이에요. 성도들끼리도 마찬가지고요. 세상 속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이럴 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뭐라고 말씀하느냐? 죄를 지어도, 화를 내어도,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이렇게 말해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 여러분, 화가 나면은 죄를 짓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을 계속 하잖아요. 한번 이제 물 때문에 원망을 하는 거예요. 민수기 20장 말씀. 회중이 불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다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데요. 사람의 해도 될 말이고 해서는 안 될 말이 있어요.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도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을 뻔했다. 다른 사람이 하나님께 대적하다 죽었거든요. 우리도 그들처럼 죽었으면 좋을 뻔했다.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 다음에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니들이 우리 죽게 하느냐? 모세와 아론 보고 이러면 돼요, 안 돼요? 그 다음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여러분, 모세와 아론이 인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해서는 안 될 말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요, 열받죠. 민수기 20장 7절 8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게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근데 이제 모세하고 아론이 여기서 죄를 져요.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자, 하나님의 명령과 모세의 모습 사이에 괴리가 있죠. 두 가지가 괴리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 하나님은 반석에서 명령해서 물을 내라고 그랬어요. 물을 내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근데 뭐라고 그래요? 우리가 너희를 위해서 반석에서 물을 내랴. 잘못했죠. 모세와 아론이 내는 게 아니거든요. 그다음에 또 하나, 반석에 명령하라고 말씀하지 반석을 두들겨 패라고 하지 않았어요. 근데 모세가 왜 이렇게 격하게 얘기를 해요? 화가 지금 머리 끝까지 났거든요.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어라. 열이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감정이 이렇게 격앙이 되면은요, 말이 막 나가요. 행동이 막 나가요. 그래서 이게 감정이 막 격앙될 때는요, 말하는 것도 잠깐 멈추고 행동하는 것도 멈추고 시간을 지연한 다음에 말하고 시간을 좀 지연한 다음에 행동하는 게 지혜입니다. 화가 머리 끝까지 났을 때 말하면 반드시 달라요. 화가 머리 끝까지 났을 때 행동하면 반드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이거는 누구도 예외가 아닙니다. 부부끼리도 마찬가지죠. 막 끌어올 때는요, 잠깐 이게 떨어져 있는 게 좋아요. 이게. 그때는 대화하면 안 돼요. 우리 얘기 좀 해. 이러면 이제 난리가 나고 사달이 나는 거예요. 그 미련한 거예요. 여러분, 이 모세가 화가 나서 죄를 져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지지 말라고 그랬는데 분을 내어서 이 죄까지 연결이 되었어요. 그 결과가 뭐예요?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는 거죠. 민수기 20장 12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너희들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 그래서 모세는 느보산에서 죽어요. 가나안 땅 보기만 하고 막상 들어는 못 가가요. 하나님께 간청을 하잖아요. 하나님 그냥 가게 해주시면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이 허락을 안 하셔요.
자, 좀만 더 얘기할게요. 사울왕이 다윗을 시기하죠. 왜 시기를 해요? 여자들의 노래가 화근이었잖아요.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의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그 사람은 비교할 때 시기와 질투가 작용을 하거든요. 멀쩡할 때 괜찮다가 이 비교하기 시작하면은 이 안 좋은 게 이제 끼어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사울을 두려워한 다윗이 요나단에게 사정 이야기를 하고 사울왕과의 식사 자리를 슬그머니 피합니다. 첫날은 사울이 넘어갔다가 둘째 날에 궁금해서 다윗 어디 갔어? 요나단이 변명을 하죠. 요나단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다윗이 내게 베들레헴으로 가기를 간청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나에게 가게 하라. 우리 가족이 그 성읍에서 제사할 일이 있으므로 나의 형이 내게 오기를 명령하였으니 내가 네게 사랑을 받거든 내가 가서 내 형들을 보게 하라 하였으므로 그가 왕의 식사 자리에 오지 아니하였나이다. 사무엘상 20장 28절 29절입니다. 사무엘이 화가 나요. 다윗 죽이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피한 거잖아요. 그리고 그 역할을 지금 아들 황태자 요나단이 한 거잖아요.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자, 화가 났어요. 지금 쏟아붓는 말이 뭔가 들어보세요. 자기 아들 보고 하는 말이에요. 패역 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네 수치와 네 어미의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겠느냐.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니라 한지라. 자기 아들 보고 뭐라 그래요? 패역 무도한 계집의 소생이래요. 그러면 자기 아내 보고 뭐라는 거예요? 패역 무도한 계집이라는 거예요. 요나단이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이면은 자기 아내는 패역무도한 계집이 돼버리는 거예요. 왜 이런 말을 해요? 몹쓸 말이죠. 어떻게 자기 아내한테 그 왕위를 이어받을 황태자인 요나단한테 그따위 말을 막 쏟아부어요? 화가 나니까. 요나단이 다시 변호해요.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무엘상 20장 32절. 화를 주체 못한 사울이 뭘 해요? 사무엘상 20장 33절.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지금 다윗을 제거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자기 아들이 편하게 왕되게 하려고. 이 요나단이 왕 되는데 다윗이 걸림돌이 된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다윗을 제거하려고 하는데, 자기가 왕 삼으려고 다윗을 제거하려던 사울이 왕 삼으려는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죠. 화가 나면 이 말 언어의 문제가 생기고 화가 나면 행동에 문제가 생겨요. 이 사람의 한계입니다. 누구도 예외가 아니에요. 아까도 말이죠. 화가 나면은요, 시간을 이렇게 두세요. 그다음에 거리를 두세요. 반드시 시간과 거리를 두어야 돼요. 안 그러면 죄져요. 해서는 안 될 말 해요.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하게 됐어요. 누구도 예외 아니에요. 자신하지 마세요.
목사도 똑같아요. 자신하면 안 돼요. 그다음에 또 하나의 말씀이 뭐냐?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서 마귀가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자, 해가 지도록 불을 품지 말라는 말은 뭐예요? 오래 끌지 말라는 거죠. 질질 끌고 가지 말라는 거죠. 왜요? 이 분노가 지속이 되면은, 시간을 오래 끌면은 반드시 마귀가 틈탄다. 이게 영적인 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마귀가 틈타면 손해봅니다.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어요. 이 마귀는요, 영의 눈을 어둡게 합니다. 이 마귀는요, 열정을 사그라들게 합니다. 이 마귀는요, 기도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 마귀는요, 타락하게 합니다. 이 마귀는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더 신경 쓰고 주목하게 합니다. 이 마귀는요, 우리로 하나님과 점점점 멀어지게 만들어요. 근데 이 마귀가 우리 분노를 틈타고 들어와 버리면은요, 이런 안 좋은 것들이 줄줄이 줄줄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분노에서 막 이게 삭이지 못하는 상태에서 막 기도가 되겠느냐고요. 예배가 응답이 되겠느냐고요. 성령 열매가 맺어지겠느냐고요. 안 됩니다. 안 돼요. 해결하셔야 됩니다. 옛날 어느 지역에 남들과 다투거나 심하게 화가 나는 일이 생기면은요, 자기의 집하고 밭 주변을 이렇게 빙 도는 사람이 있었답니다. 화나면은 일단 자리 피해서 집 주변, 밭 주변을 빙빙빙빙빙빙 도는 거예요. 나중에 이게 이제 아름아름 알리면서 동네 사람들이 다 알아요. 이 사람 빙빙 돌면 저 사람 열받을 일 생겼구나. <laughs> 동네 사람이 다 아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나중에 돈을 좀 많이 벌었어요. 그러니까는 집도 좀 넓어지고 땅도 넓어졌어요. 근데 이 넓은 거리를 또 나이가 들어서 빙빙빙 돌 때가 종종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왜 이렇게 도냐고. 근데 대답을 잘 안 하다가 이제 나이가 먹었잖아요. 손주가 물어본 거예요. 할아버지, 왜 이렇게 뺑뺑 밭 주변을 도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더랍니다. 젊었을 때 남들과 다투거나 화가 나면 내 땅 주위를 돌면서 내 땅이 이렇게 작은데 남에게 화내고 싸울 시간이 어디 있어. 일하기도 모자란데, 땅 넓히기도 모자란데 쌈박질에 에너지 뺏길 필요가 뭐 있어. 그러면서 좀 화내는 게 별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가 이렇게 가라앉고 다시 일하는데 힘을 쓸 수 있었지. 그리고 지금은 내 땅이 이렇게 넓은데, 이렇게 땅이 넓어 마음의 여유가 있는데 뭐 굳이 남들하고 싸우며 살아야 해 하고 뭐 생각하면은 마음이 홀가분해지기 때문에 계속 땅 주변을 돌고 있지. 이야기예요. 이제 발상의 전환이죠. 좋은 방법이에요, 이것도요. 이것도 어쨌든 시간을 두는 거잖아요. 땅 돌면서 이 거리를 이렇게 두는 거잖아요. 땅 돌면서, 그죠? 근데 이것도 내 힘대로 내 마음대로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럼 그때는요, 방법이 없어요. 우리한테는 딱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기도하셔야 됩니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미워하니. 열받죠 그럼. 난 사랑하는데 손 내미는데 쌩 한단 말이에요. 나는 사랑하는데 다가가는데 쌀쌀 맞단 말이에요. 나는 친절한데 가까이 지내려고 하는데 상대방 날 열받게 한단 말이에요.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미워하니. 그 다음 구절이 뭐예요? 나는 기도할 뿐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왜요? 왜 기도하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성령 충만 받으려고. 성령 충만해야 내 마음이 내 마음인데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내 감정이 내 감정인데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성령 충만할 때 성령님이 내 감정도 내 마음도 다스려 주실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알잖아요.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이야. 안 돼요. 열받아 죽겠는데, 꼴 보기 싫어 죽겠는데, 그냥 못마땅해 죽겠는데요. 그 노력한다고 되냐고요. 감정이 추스러지느냐고요. 근데 성령님이 충만히 임하시면은 다스려진단 말이에요. 이게 능력이죠. 스데반 얘기하고 정리를 할게요. 스데반이 말씀을 전하니까요, 이 말씀이 거슬려요. 그러니까 달려드는 거예요. 사도행전 7장 57절에서 60절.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돌에 맞아 죽는데 분노해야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 누가 이렇게 돌 던져봐요. 열받잖아요, 그죠? 저기 이상한 패거리들 교회 앞에 와가지고 그냥 막 현수막 걸어서 안희환은 간첩이다, 안희환은 19금 뭐 포르노 사이트를 운영했다. 그러다가 이제 벌금 맞았잖아요. 저도 7천만 원을 보상해 주는데 보상해 주기 전에 감옥을 갔어요. 감옥. 윤영보 씨도 감옥 가고 이영석 군도 감옥 가고 가장 저를 괴롭히던 두 사람이 이제 감옥 갔어요. 그죠? 여러분, 그거 보면은요, 현수막 보는 순간 안희환은 간첩이다. <laughs> 안희환. 게다가 지나가는 사람들 붙잡고서 소문을 내는 거예요. 이 교회 목사는 또 하나 뭐라 그래, 살인자다, 살인자다. 안희환은 어디 저기 구석에 듣보잡이었는데 갑자기 큰 교회 담임 목사가 나타났다. 이 전임자를 살해하고 내가 그 자리를 차지했다. 아, 근데 이걸 또 믿어요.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를요 또 방송사마다 언론사마다 전부 다 이메일로 제보를 했더라고요.
열 받아요, 안 받아요? <laughs> CTS에서 제가 그 브라이언 반 목사님이 그 콜링 갓 이제 빠져나가시면서 5일 중에 제가 이틀을 맡아서 했잖아요. 원래는 저한테 다 맡길 생각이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나머지 세 분이 맡고 제가 이제 2개 맡고. 근데 이제 거기다가 항의 전화를 계속하면서 안희환을 거기 방송에 계속 내보내면은 CTS 폭파시키겠다 협박까지 했잖아요. 막. 난 살면서 이런 일을 겪어본 적이 없어요. 아이고, 이거는 신천지도 이렇게 안 합니다. 이건 완전히 사이비 광신도 집단이죠. 이건 미치광이들이에요, 미치광이들. 근데 만약에 제가 막 분노에 사로잡혀서 미움과 증오에 사로잡혀가지고 막 보글보글보글 하면은요, 설교 못해요, 목회 못해요, 성도 상대 못해요. 그 방법은 딱 하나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기도하느냐? 성령이 충만해질 때까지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신기하죠? 성령 충만해지면 마음이 다스려져요. 저 불쌍한 인간들 저거 저 안 됐다 참 왜 저렇게 살까? 아까 스데반 얘기했잖아요. 사도행전 7장 54절 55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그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따라합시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그러니까 스데반이 인격이 훌륭해서 타고난 성품이 워낙 탁월해서 돌로 자기를 쳐 죽이는 사람들 향해서 이 죄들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면서 평안하게 돌을 맞은 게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 임하니까 이게 비로소 가능해지는 겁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안 돼요. 성령님이 역사하셔야 됩니다. 정리합니다. 분노가 생길 때 즉각 말하지 말고 즉각 행동하지 말고 시간을 이렇게 두세요. 이렇게 거리를 좀 두세요. 이렇게 좀 터울을 두고서 그 다음에 하는 게 지혜입니다. 그렇게 하실 분들 아멘. 꼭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분노가 가져다주는 큰 해악, 이게 얼마나 영적인 손해를 주는지 요거를 기억해내세요. 아, 이거는 내게 손해다. 이건 영적으로 엄청난 타격을 미친다. 이거를 기억해내면은 이걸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해결책은 뭐냐? 성령이 충만해 임할 때까지, 내 감정도 내 마음도 성령님이 다스리실 때까지, 그때까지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보통 말하잖아요. 평안할 때까지 기도하라고. 저도 그렇게 기도를 해요. 평안이 임할 때까지. 마음이 불안하고 막 초조하고 막 감정이 격동되고 그러면은요, 그때는 하던 거 멈춰. 일단 멈추고 기도만 해요. 근데 진짜로 하나님의 평안이 임해요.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면 분노도 가라앉습니다. 두려움도 가라앉습니다. 불안도 가라앉습니다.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심령을 다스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화를 낸다는 것, 분노한다는 것, 이거를 아예 피할 길은 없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이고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죄를 짓는 기회가 되지 말게 하시고 마귀가 틈탈 기회를 주지 않는 지혜롭고 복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85장 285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옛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맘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3절. 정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내 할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자, 두 손 한번 높이 들어보세요. 드시고 항복합니다. 그 뜻이잖아요. 요한복음 15장 말씀대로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이제는 인정합니다. 맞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능력, 도우심, 역사가 아니면은 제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솔직하게 인정합니다. 주님, 제 몸과 마음, 생각을 다 다스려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추수감사절 행복 나눔 축제 기도 집중하고 전력을 다해 주세요. 우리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의 왕성의 주도 부흥하도록, 그리고 나라 민족 위해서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물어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기도합니다. 주여!